모든 매매는 결국 확률 싸움이에요. 수익 낼 확률을 높이는 게 어렵다면 손실이 날 확률을 줄이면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신다면 분명하게 조금 더 나은 구간에서 매매를 할 수 있고 확률적 우위를 가지고 하락장에서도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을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알투트레이딩입니다. 자, 유튜브 영상을 굉장히 오랜만에 올리는데 저희가 매매기법을 공개하기 시작하고서부터 영상을 보시고 팀원 신청들을 너무 많이들 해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유튜브에 시간을 투자하기보다는 그 많아진 팀원 개개인들이 이왕 저희를 통해서 매매하는 거 수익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낼 수 있도록 매매하면서 어려운 점들이나 개인적인 상담 케어에 시간을 조금 더 썼던 것 같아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저희 알투팀 개발자들이 제일 최근에 개발한 신호방인데요. 팀원들의 매매 데이터랑 자체적인 저희 에이아이 강화학습 프로그램을 가지고 씨엔엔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매매 신호를 변환해서 텔레그램으로 공유를 해드리는 실시간 신호방입니다. 이 매매에 도움 되시라고 팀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신호를 참고해서 매매하셨던 팀원들, 그분들의 이번 주 평일 동안 오 일 정도의 손익을 제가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위에 보이는 게 총 거래량이고 밑에 만 사천팔백이십이 달러로 표시된 게 총 손익이에요. 달러 시세를 고려해 봤을 때 천구백만 원 정도 되는 수익입니다. 이 코인 선물 거래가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매매하는 모집단이 크면 클수록 손실이 압도적으로 많아야 정상이에요. 그런데 이 씨엔엔 신호방을 믿고 참고해 주시니까 누적 수익을 쌓을 수 있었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영상 안 올리는 동안에도 저희는 오히려 팀원분들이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노력했다는 그 결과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영상 서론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렇게 매매 기법이나 신호방 같은 자세한 저희 알투트레이딩 팀원 혜택은 영상 아래에 있는 설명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위험구간, 매매를 하면서 피해야 하는 타이밍을 잡아낼 수 있는 지표 활용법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지표 같은 경우는 단일로 사용하는 매매 기법은 아니고 지금 주력으로 사용하고 계신 모든 매매 기법들과 호환해서 병행해서 사용할 수 있는 보조도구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비트코인 하락장이 대세적으로 좀 이어지고 있는데 한번 손실을 볼 때 크게 크게 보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매매 기법이라는 게 모든 타점이 백 퍼센트 수익으로 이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위험한 타점을 잘 걸러내가면서 수익의 확률을 조금이라도 더 높여주는 보조도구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저희 알투팀 같은 경우는 모토 자체가 우발적인 시장 상황이나 급변하는 경제적인 변수들과 상관없이 오로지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만 매매를 하기 때문에 작더라도 꾸준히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그런 측면에서 이번 divergence 같이 활용을 해보시면 누적 수익이 조금 더 빨리 쌓이는 거를 볼 수 있으실 겁니다. 바로 지표를 같이 한번 볼게요. 이 divergence라고 하는 지표 같은 경우는 차트를 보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딱 봐도 명확하게 이 구간이구나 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표 설정값은 당연히 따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이번 영상은 이렇게 활용하는 거구나 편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빨간색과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딱 보이시죠? 위에 빨간 베어 표시를 먼저 볼게요. 빨간 선이 있는데 이 선 방향은 아래쪽으로, 숏 방향으로 향하고 있죠. 그런데 이때 위에 본 차트를 보시면 위쪽으로 롱 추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표와 차트의 방향이 반대죠. 이때 divergence가 발생을 했다고 보고 차트의 현재 방향, 이 추세가 곧 꺾이겠구나 판단을 하는 겁니다. 매매를 잠깐 멈추거나 초단타 같은 scalping으로 고려하면서 대응을 준비해야겠죠. 자, 반대로 밑에 있는 초록색 표시를 보면 연두색 선 방향이 위쪽으로 롱으로 향하고 있죠. 반면에 위에 차트는 숏, 아래쪽으로 방향, 역시나 지표와 차트가 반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매매 기법상 차트의 방향으로 타점이 나왔을 때 이 divergence 신호가 같이 발생을 한다면 잠시 대기 혹은 보수적인 태도를 취하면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지금 사용하고 계신 매매 기법의 보조 도구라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한 차트에 만약에 지표가 너무 많이 설정이 되어 있다면 별도의 차트, 창을 띄우거나 TradingView 같은 따로 차트에다가 알투팀에서 제공해드린 설정값으로 이 divergence 지표 설정을 해두고 꾸준히 지표를 같이 보는 연습을 한다면 포지션이 만약에 열 번 실패할 게 있다면 두 번, 세 번의 실패로 분명하게 줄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divergence라는 지표는 사실 활용하는 트레이더별로 다양하게 쓸 수가 있어요. 그만큼 기초 지표이기도 한데 팀원분들의 경우는 전문가로서 연구하고 공부하면서 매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처럼 설정값만 정확하게 설정을 해두고 쉽게 명확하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모든 매매는 결국 확률 싸움이에요. 수익 낼 확률을 높이는 게 어렵다면 손실이 날 확률을 줄이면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신다면 분명하게 조금 더 나은 구간에서 매매를 할 수 있고 확률적 우위를 가지고 하락장에서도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을 겁니다.
이 개개인의 매매 스타일이 다 다르고 매매 기법들을 다양하게 적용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실매매로 보여드리거나 뭐 하는 거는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영상 아래 연락망으로 문의를 주시면 이번 대세 하락장에서도 쉽게 피할 수 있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볼 수 있는 divergence 알투팀 지표 설정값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divergence 지표는 아래 저희가 그어놓은 것처럼 어떤 값을 설정하냐에 따라 탄력적으로 추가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처럼 요동치는 시장에 매번 지표값을 바꿔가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실시간 시황에 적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그램에 여러 가지 변수들을 다 탑재를 해놓고 에이아이 신호로 변환을 해서 실시간 신호방도 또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이 코인 선물 거래에 투자할 시간이 많이 부족하시거나 지표 자체를 보는 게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신호방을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더욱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영상 아래에 오늘 지표 설정값이랑 신호방, 팀원 혜택 내용 남겨둘 테니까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번에는 하락장에서 치고 빠지면서 하락이 유지되면서도 단타를 통해 수익을 보는 매매 기법에 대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